완성되었습니다. 자, 플레이팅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계란이, 어, 계란이 지금 요즘에 무지하게 쌉니다. 무지하게. 이게 한 판에 천구백팔십 원? 압력솥에 쪄야지 계란이 잘 까집니다. 잘 까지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중학교 삼 학년, 초등학교 육 학년 되겠습니다. 둘 다 남자 아이들이어서, 어, 굉장히 잘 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란 장조림을 할 때는 뭐 메추리알이나 이런 것도 좋지만 우리 아이들은 삶, 삶아 놓은 것을 학교 갔다 와서 밥에다가 비벼서 밥을 먹기도 하고, 두 판을 한꺼번에 해놔도 두 아들이 먹기 시작하면은 뭐 한 일, 이 주 안에 다 먹는다는 거. 소금. 네, 소금이 들어가야지 간도 좀 되지만 한 이만큼 정도면 되겠죠. 이거보다 조금 더 할까요? 양이 많으니까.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소금. 어? 계란. 오, 재밌는데? <laughs> 자, 계란이 보시죠. 계란이 잘 짜졌습니다. 이 갈라진 거 보시죠? 이러고 나서는 곧바로 찬물 샤워. 얼마나 잘 삶아졌나 한번 볼까요? 드셔보겠습니다. 어? 달걀 하나? 달망, 달망이 하나? 음, 음! 압력솥에다 찌면은 예, 이렇게 잘 까집니다.
계란이 다 삶아져서 깨끗이 씻었습니다. 보이시죠? 들어갑니다. 간장. 예, 그냥 양조 간장입니다. 양조. 음, 진간장. 예, 너무 많이 부으면은 짭니다. 색깔만 살짝 입힐 수 있게, 예, 요 정도만 부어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달망이가 굉장히 짜지 않게 좀 저염식으로 먹어서, 그래서 올리고당, 올리고당 살짝 달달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파뿌리 해서 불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좀 적어서 물을 좀 부었습니다. 계란이 이렇게 잠길 정도까지, 예. 잠길 정도까지 돼야지. 예. 그리고 나서 이 상태부터 이제 졸이기 시작하거든요. 예, 마늘을 한 스푼 넣어주겠습니다. 마늘 한 스푼 넣어주고, 이게 끓고 나면, 예, 파뿌리하고 다시마하고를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 아까 준비했던 청양고추, 홍고추와 청양고추 그리고 마늘을 넣고 한 소금 끓여내면은 완성이 되겠습니다. 보글보글 끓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팔팔 끓고 나서 <clears throat> 다시마 건져줍니다. 파뿌리는 조금 더 우려내고 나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골고루 색이 입혀지게 이렇게 저어줍니다. 그리고 이 정도 지금 이제 끓였으니까, 이 정도 끓였으면은, 음, 파. 음. 전에 국물을 열심히 우려 주었던 파 뿌리 건져내겠습니다. 예, 파뿌리를 건져내고 나면 마지막 이제 마늘, 그리고 고추, 홍고추와 청양고추. 이걸 잘라서 넣으면 애들이 매워서 못 먹어요. 못 먹어서 이대로 해가지고 고추 향만 좀 나게, 예, 그렇게 해서 끓일 겁니다. 그리고 이 파는 거의 익을 때 파를 투여하고, 파를 넣고 바로 한번 휘적거려 준 다음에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잘 담아보겠습니다. 계란을 넣고 누르면 잘라지는 그런 기계입니다. 이건 한번 해볼까요? 방향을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렇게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렇게 넣어도 되고. 한번 잘라볼까요? 필살기 들어갑니다. 필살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자, 필살기 해바라기. 자, 플레이팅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음, 음, 짜지 않아. 음, 아주 좋아. 음, 음, 음. 자, 마늘도 딱 적당히 넣고, 고추. 음, 어, 매워. 너무 짜지 않아서 국물을 그냥 먹으면.
밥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음, 음.